예, 어, 저는 코오롱 워터앤에너지 미래성장연구소 수처리팀 팀장 김미경입니다. 어, 오늘 그 당황스럽게 저희, 어, 팀이 그 성공할 수밖에 없는 팀으로, 어, 그 사보에 그 촬영을 하게 돼서 되게 당황스러우면서도 재미있었고, 어, 인터뷰도, 어, 재미있었습니다. 뭐 재미있게, 어, 사보가 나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아무튼 재미있게 촬영을 마쳤습니다. 어, 저희 팀은 요즘 이제 이천십삼 년 마무리를 하면서 중요한 어떤 그 평가들을 좀 앞두고 있습니다. 어, 한 해 동안 열심히 그, 그 연구를 한 일들이고 하니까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사실 또 하나는 내년에, 내년부터 이제 새로운 어떤 그 우리의 미래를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우리가 그 미래성장연구소의 수처리팀이 준비하고 있는 그 새로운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지금 뭐 당장 준비 단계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어, 올해 많은 기대를 해주셨던 것처럼 내년에도 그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리고 또 많은 그 조언과 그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